뉴욕 증시 바로 확인해 볼게요. 3대 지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모두 하락 약세를 보였어요. 변동성 지수는 소폭 상승하였어요. 탐욕 지수는 탐욕에서 보통으로 내려오고 9월 금리 인하 확률은 87%로 상승한 채 유지되고 있어요. 금리 인하 시기에 목말라 하는 증시에 파월 연준 의장의 차기 후임 후보 4명이 선정되었어요. 트럼프가 고속금리 인하를 원하는 만큼 후임이 누가 될지 흥미진진한 상황이네요. 하락 요인을 먼저 확인해 볼게요. 7월 서비스 PMI 구매자 지수가 예측보다 좋지 않게 나왔고 7월 서비스업 물가 지표도 69로 예측을 상회하며 인플레 우려가 크게 증가되었어요. 관세 여파로 인한 스태그플레이션 공포가 엄습해오며 어제 금리 인하 기대에 온탕에 찬물을 부어주었어요. 관세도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데 큰 공을 세웠어요. 8월 7일 교역국 변경 관세 적용일이 임박해가며 물가 인상의 압박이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오늘 관세맨 트럼프가 의약품의 2년 내 최대 250%와 반도체에도 추가 관세를 일주일 내 발표를 예고하였어요. 더구나 유럽의 관세 90일 유예 발표를 한 지 하루 만에 미국에 예정된 투자 미 집행 시 관세 35%로 인상을 한다고 거짓말하면 대가를 각오하라고 파월을 과시했어요. 또한 인도에게도 러시아 종전협상 관세 압박을 하는데 트럼프 심기를 건드려서 현재 러시아산 석유를 구매한 대가로 추가로 관세를 인상할 거라고 강하게 말했죠. 이런 상황에 발등에 불 떨어진 스위스 대통령은 역대급 관세 39%를 피하고자 급하게 미국으로 가고 있어요. 반면 3분기 GDP Now 전망치는 다행히 2.1%에서 2.5%로 높게 나와주었고 무역수지도 마이너스 602억 달러로 1년 9개월 내 최저치를 보이며 경제의 회복력이 살아나고 있다는 모습을 보였어요. 트럼프는 일본, 한국과 관세 협상의 결과를 만족해하며 자화자찬하고 중국도 타결이 원만하게 진행 중이라고 했어요. 오늘 증시는 대부분의 섹터가 약세를 보인 가운데 빅테크도 흐름에 따를 수밖에 없었어요. 기술주 대장그룹 M7은 아마존이 EVS를 출시하며 약한 상승을 보였고 나머지는 모두 약세를 보였어요. AI 리더 엔비디아는 미국의 중국 규제 완화에도 점유율이 하락될 전망과 CEO 주식 매도 신호가 나오고 있어 약세를 보였고 또한 반도체 제조 1위 대만의 TSMC가 핵심 직원이 첨단 기술을 일본에 유출했다는 소식에 하락을 하였어요. 그리고 GPU 엔비디아 경쟁사로 불리는 AMD와 엔비디아 협력사 슈마컴의 실적과 전망이 좋지 않게 나오고 시간외에서 급락을 보이며 기술 반도체 섹터에 차가운 냉기를 불어넣어 주었어요. 이어서 외식업 암브랜즈, 비만 치료제 노보노디스크, 자동차 리비안과 루시드 모두 저조한 실적과 전망의 주가는 하락을 보였죠. 반면 소규모 파티도 있었는데요. 팔란티어가 분기 매출 10억 달러 돌파 소식에 7%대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고 나사가 2030년까지 달의 원자로 설치 추진 소식과 독일이 원전 36기를 건설한다는 소식에 원전 전력주 흥분하며 강세를 보였어요. 또한 양자 컴퓨터 그룹은 아마존이 아이온큐의 대규모 투자 소식에 조용히 파티를 즐겼어요. 쿠팡도 분기 최대 매출과 대만로켓 배송 성공 스토리와 흑자 전환 소식을 안겨주며 소폭 상승했어요. 8월 6일 수요일에는 미국 변경 관세 적용 하루를 앞두고 큰 경제 지표 발표는 없어요. 디즈니, 맥도널드, 에어비앤비, 우버, 노보노디스크의 실적 발표가 중요한 일정이 될 예정이에요. 미증시에 매일 냉온탕을 반복해주며 피로도가 올라가는 상황이에요. 더운 날 여유 있는 마음으로 시장을 대응해야겠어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